오일야담에 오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옛날 옛적 임금 현종께서 나라를 다스리신 지 7해째 되던 해였습니다. 전란은 끝났으나 흉년이 겹쳐 백성들의 시름은 깊어만 갔지요. 충청 예산 고을은 가난과 불안이 뒤섞인 분위기였습니다. 곳곳에 도적들이 출몰하며 민가를 습격했고 고을 사람들은 밤이면 문을 굳게 걸어 잠갔습니다. 봄바람이 불어와도 백성들의 한숨 소리가 그보다 컸지요. 무당들은 큰일이 일어날 징조라며 떠들어댔고 장터에는 불길한 소문이 떠돌았습니다. 그러한 어수선한 봄날, 한 도령의 운명이 조용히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서문가의 외아들 연재는 곧은 성정에 학문과 무예 모두 뛰어난 청년이었습니다. 늘 소탈한 비단 도포를 입고 다녔으며 부드러운 인상에 눈빛만큼은 반듯했지요. 연재는 어려서부터 백성의 억울함을 풀겠다는 꿈을 품었습니다. 그래서 장차 형조의 수사관이 되어 세상의 부정을 바로잡고 싶어 했지요. 연재의 아버지 서문진우는 고을에서 존경받는 선비였습니다. 비록 벼슬은 없었으나 학식이 높고 덕망이 두터워 많은 이들이 그를 따랐지요. 진우는 아들이 한양으로 올라가 과거에 급제하길 바랐습니다. 연재 역시 그 뜻을 받들어 밤낮으로 글을 읽고 무예를 익혔습니다. 그런 연재에게는 작은 즐거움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이웃 마을에 사는 채운이라는 소녀의 노랫소리를 듣는 일이었지요. 채운은 고아나 다름없는 처지였습니다. 다리를 절게 된 아버지 채봉과 단둘이 살았으며 어머니는 일찍 세상을 떠났지요. 채운은 청한 목소리와 조신한 태도를 지녔습니다. 가난했으나 올곧은 성품으로 고을 사람들의 마음을 얻었지요. 연재는 서당에서 돌아오는 길에 늘 채운의 집 앞을 지나며 그 맑은 노랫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채운 역시 연재가 지나갈 때면 살짝 창문 너머로 그를 바라보곤 했지요. 하지만 두 사람 사이에는 넘을 수 없는 신분의 벽이 있었습니다. 연재는 양반가의 도련님이었고 채운은 미천한 처지의 소녀였지요. 고을의 양반 자제들은 연재를 시기했고 채운에게 빚을 진 악한들도 있었습니다. 주변에는 갈등의 씨앗이 가득했습니다. 연재는 공부하며 채운의 노랫소리를 듣는 평온한 일상을 즐겼습니다. 하지만 고을에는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지요. 검은 옷을 입은 무리가 밤마다 돌아다닌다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을 검은 무리라 불렀고 만나면 불길하다고 수군댔습니다. 채운은 어쩐지 늘 두려움에 가득 찬 눈빛으로 연재를 바라보았습니다. 무언가 말하고 싶은 듯했으나 입을 열지 못했지요. 어느 날 연재는 우물가에서 검은 비녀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기이한 문양이 새겨진 비녀였지요. 연재는 그것을 주워 들고 한참을 들여다보았으나 무슨 뜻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봄이 깊어갈 무렵 연재는 한양으로 과거를 보러 떠났습니다. 아버지의 기대를 저버릴 수 없었기 때문이지요. 떠나기 전날 밤 연재는 채운의 집 앞을 지나며 마지막으로 그 노랫소리를 들었습니다. 달빛 아래 울려 퍼지는 채운의 목소리는 유난히 애절하게 들렸습니다. 연재가 한양에 도착한 지 보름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급한 전갈이 날아왔지요. 채운과 그 아버지 채봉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연재는 과거고 무엇이고 다 내팽개치고 급히 고향으로 달려갔습니다. 채운의 집은 뒤집혀 있었습니다. 문짝은 부서졌고 집안 살림은 온통 흩어져 있었지요. 마당에는 발자국이 여럿 찍혀 있었고 그 흔적은 뒷산 숲으로 이어졌습니다. 연재는 숲속을 헤매며 채운을 찾아 소리쳤으나 아무런 대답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검은 무리가 그날 밤 나타났다고, 비명 소리가 들렸다고, 하지만 아무도 나서서 막지 못했다고 말이지요. 연재의 가슴 속에는 강한 죄책감이 스며들었습니다. 자신이 한양에 가지 않았더라면, 채운 곁에 있었더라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지요. 연재는 당장 수사를 시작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진우는 그를 다시 한양으로 돌려보내려 했지요. 과거를 포기할 수는 없다며 고을의 포졸들이 알아서 찾을 것이라며 말렸습니다. 하지만 연재는 결심이 섰습니다. 연재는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말했습니다. 채운을 찾기 전까지는 과거도 관직도 의미가 없다고. 만약 채운에게 무슨 일이 생긴다면 평생 후회하며 살 것 같다고 말이지요. 진우는 한숨을 내쉬며 결국 아들의 뜻을 꺾지 못했습니다. 연재는 홀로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연재는 먼저 마을 사람들을 찾아다니며 검은 무리에 대한 정보를 모았습니다. 그들은 흑도라 불리는 조직이었고 고을 곳곳을 돌아다니며 여인들을 납치해 간다는 소문이 있었지요. 하지만 누구도 그들의 정체나 은신처를 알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밤, 연재는 장터 근처를 배회하다가 이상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바람도 없는데 등불이 흔들리고 있었지요. 그 아래서 검은 옷을 입은 사내들이 무언가를 거래하고 있었습니다. 연재는 숨을 죽이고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사내들이 주고받는 물건 중에 채운의 비녀와 비슷한 것이 보였습니다. 연재의 심장이 크게 뛰었지요. 그때 사내 하나가 기이한 문양이 새겨진 패를 꺼내 보였습니다. 우물가에서 주웠던 비녀와 똑같은 문양이었습니다.
연재는 그들이 흑도임을 직감했습니다. 연재가 더 가까이 다가가려던 순간 발밑에 나뭇가지가 꺾이는 소리가 났습니다. 사내들이 일제히 고개를 돌렸지요. 연재는 재빨리 몸을 숨겼으나 이미 들킨 뒤였습니다. 사내들이 칼을 빼들고 달려들었습니다. 연재는 평소 익힌 무예로 맞섰으나 상대는 셋이었습니다. 게다가 그들은 살기가 등등한 자객들이었지요. 연재는 간신히 칼을 피하며 골목으로 도망쳤습니다. 숨이 턱까지 차올랐고 등에서는 식은땀이 흘러내렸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목숨이 걸린 싸움을 경험한 것이지요. 연재는 가까스로 흑도의 추격을 따돌렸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지요. 채우는 단순히 잡혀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흑도는 무언가 목적을 가지고 여인들을 표적으로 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검은 비녀는 아마도 표식이었을 것이라 짐작했습니다. 연재는 흑도의 행방을 쫓기 시작했습니다. 장터의 행상들에게 물어보고 주막의 주모들을 찾아다니며 정보를 모았지요. 며칠 후 연재는 흑도가 고을 외곽의 폐가에 모인다는 첩보를 입수했습니다. 연재는 밤을 틈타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함정이었습니다. 연재가 폐가에 들어서자마자 사방에서 흑도의 자객들이 나타났지요. 연재는 필사적으로 칼을 휘둘렀으나 수적 열세를 극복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등 뒤에서 날아온 둔기에 머리를 맞고 그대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연재가 눈을 떴을 때 그는 낯선 방에 누워 있었습니다. 화려한 비단 이불이 덮여 있었고 방 안은 귀한 향이 가득했지요. 연재는 어리둥절했습니다. 분명 흑도에게 잡혔는데 어째서 이런 곳에 있는 것일까요? 문이 열리고 한 노인이 들어왔습니다. 노인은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지요. 자신은 한양의 좌의정 강원우라고 연재를 우연히 발견해 구해주었다고 말입니다. 연재는 혼란스러웠습니다. 기억이 흐릿했고 머리가 지끈거렸지요. 강원우는 연재에게 물 한 잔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연재가 예산고을에서 폭탄을 당해 정신을 잃었다고, 다행히 자신의 행차 중에 발견해 한양으로 데려왔다고 말이지요. 연재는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았으나 명확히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연재 주변 사람들의 태도가 묘했습니다. 모두가 연재를 이미 정해진 사위처럼 대했지요. 강원우의 딸 강소운이 연재를 정성스럽게 돌보았고 하인들은 도련님이라 부르며 예를 갖췄습니다. 연재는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강소운은 아름다운 규수였습니다. 단정한 용모에 교양 있는 말씨를 지녔지요. 강소운은 연재를 이미 약혼한 사이라 칭하며 지극정성으로 간호했습니다. 연재는 그런 강소운을 바라보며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분명 채운을 찾아 나섰는데 어째서 자신은 이곳에 있는 것일까요? 연재는 자꾸 악몽을 꾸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채운이 울고 있는 꿈이었지요. 채운은 연재를 향해 손을 뻗으며 살려달라 애원했습니다. 연재는 땀을 뻘뻘 흘리며 잠에서 깨어났고 가슴이 답답해 숨을 쉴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연재의 의견과 무관하게 혼례 날짜가 잡혔습니다. 서문가에도 이미 혼담이 간 것으로 전해졌고 아버지 진우도 이를 받아들인 상태였지요. 연재는 이 모든 상황이 잘못되었다고 느꼈으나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기억의 일부가 조작되거나 누군가 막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혼례 준비가 한창이던 어느 날 연재는 우연히 강원우의 서재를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문틈으로 하인들이 수군대는 소리가 들렸지요. 연재는 몸을 숨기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하인들은 흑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연재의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그들의 대화 속에서 채운의 이름이 들렸기 때문이지요. 연재는 조심스럽게 하인들이 머무는 방을 뒤졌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발견했습니다. 바로 그 기이한 문양이 새겨진 흑도의 패를 말이지요. 연재는 모든 것이 명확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강원우가 흑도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자신이 함정에 빠진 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말이지요. 연재는 더 깊이 조사했습니다. 그리고 채운과 채봉이 사라진 날, 강원우의 행차가 예산 고을을 지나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연재는 정신을 바짝 차렸습니다. 더 이상 혼란스러워할 시간이 없었지요. 연재는 다시 무술 수련을 시작했고 맑은 정신을 유지하기 위해 약초를 다려 마셨습니다. 흐릿했던 기억들이 조금씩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연재는 기억했습니다. 폐가에서 쓰러지기 직전 누군가 자신에게 무언가를 먹였다는 것을 말이지요. 그것은 아마도 기억을 흐리게 만드는 약이었을 것입니다. 연재는 분노로 온몸이 떨렸습니다. 강원우가 모든 일의 배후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혼례 날이 다가왔습니다.
연재는 겉으로는 순순히 따르는 척했으나 속으로는 탈출 계획을 세우고 있었지요. 강소운은 아무것도 모른 채 행복한 얼굴로 혼례 준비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연재는 그런 강소운을 보며 미안한 마음이 들었으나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혼례 첫날 밤이 되었습니다. 붉은 촛불이 방 안을 환하게 밝혔고 강소운은 화려한 혼례복을 입고 앉아 있었지요. 연재는 무거운 마음으로 신부 앞에 앉았습니다. 그때 문이 열리고 시중을 들 여종이 들어왔습니다. 여종이 고개를 들었을 때 연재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그 여종은 바로 채운이었던 것입니다. 채운은 초췌한 얼굴로 연재를 바라보았지요. 눈에는 눈물이 가득했고 입술은 파르르 떨리고 있었습니다. 채운은 강소운이 듣지 못하도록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도련님, 제 목숨이 달린 일입니다. 제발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연재의 정신은 그 순간 완전히 돌아왔습니다. 모든 기억이 선명하게 떠올랐지요. 채운을 찾아 나섰던 일, 흑도에게 당한 일, 그리고 강원우의 음모까지 모두 말입니다. 연재는 강소운을 돌아보았습니다. 강소운은 아무것도 모른 채 수줍은 미소를 짓고 있었지요. 연재는 재빨리 결심을 내렸습니다. 더 이상 이곳에 머물 수 없었습니다. 채운을 구해야 했지요. 연재는 강소운에게 잠시 밖에 다녀오겠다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강소운이 의아한 표정을 짓는 사이 연재는 채운의 손목을 잡고 방을 빠져나왔습니다. 복도를 따라 달리는 연재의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곧 뒤에서 비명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강소운이 상황을 깨달은 것이지요. 저택 안이 순식간에 발칵 뒤집혔고 군졸들이 사방에서 달려들었습니다. 연재는 채운을 끌어안고 담을 넘었습니다. 채운은 숨을 헐떡이며 연재의 등에 매달렸습니다. 두 사람은 심야의 한양 거리를 질주했습니다. 뒤에서는 횃불을 든 군졸들이 추격해왔지요. 연재는 평소 익혀둔 골목길 지식을 총동원해 그들을 따돌렸습니다. 채운은 연재의 손을 꼭 붙잡고 있었고 그 손은 차갑게 얼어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가까스로 한양 외곽의 숲속으로 몸을 숨겼습니다. 달빛도 들지 않는 깊은 어둠 속에서 연재와 채운은 나무 뒤에 숨어 숨을 죽였지요. 군졸들의 목소리가 점점 멀어지고 마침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연재는 채운을 돌아보았습니다. 채운은 온몸이 떨리고 있었지요. 연재는 자신의 도포를 벗어 채운에게 덮어주었습니다. 채운은 그제야 소리내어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얼마나 외로웠을까요?
연재는 채운을 꼭 안아주었습니다. 그리고 단단히 결심했지요. 흑도를 뿌리째 뽑고 강원우를 비롯해 그를 상전처럼 받드는 부패한 관리들을 모조리 응징하겠다고 말입니다. 연재는 채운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두렵지 않아도 된다고, 자신이 반드시 모든 것을 바로잡겠다고 말이지요. 다음 날 새벽, 연재는 채운을 믿을 만한 친구의 집에 숨겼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형조로 향했지요. 연재는 형조 판서 앞에 무릎을 꿇고 모든 사실을 고했습니다. 강원우의 부정과 흑도의 만행, 그리고 채운을 비롯한 수많은 여인들이 납치당한 일까지 낱낱이 밝혔습니다. 형조 판서는 처음에는 믿지 않았습니다. 좌의정이라는 높은 벼슬아치를 함부로 의심할 수 없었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연재가 흑도의 폐와 강원우 저택에서 발견한 증거들을 내보이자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판서는 잠시 고민하더니 암행 수사를 허락했습니다. 연재는 형조의 정예 군사들을 이끌고 흑도의 본거지를 찾아 나섰습니다. 며칠간의 추적 끝에 연재는 한양 외곽의 폐사찰이 그들의 은신처임을 알아냈지요. 그곳에는 수십 명의 여인들이 갇혀 있었고 흑도의 무리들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어느 달 없는 밤, 연재는 군사들과 함께 폐사찰을 기습했습니다. 사방에서 불길이 치솟았고 칼부림이 벌어졌지요. 흑도의 자객들은 필사적으로 저항했으나 형조 군사들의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연재는 직접 칼을 휘두르며 적진 깊숙이 파고들었습니다. 그곳에서 연재는 갇혀있던 여인들을 발견했습니다. 모두 겁에 질린 얼굴로 웅크리고 있었지요. 하지만 채운의 아버지 채봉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연재는 불길한 예감에 사로잡혔습니다. 폐사찰 깊숙한 곳에서 연재는 채봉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채봉은 이미 숨이 끊어진 지 오래였지요. 연재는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분노가 온몸을 타고 올랐습니다. 그때 흑도의 우두머리가 나타났습니다. 우두머리는 검은 복면을 쓰고 있었으나 그 기세가 범상치 않았지요. 연재는 칼을 들고 그를 향해 달려들었습니다. 두 사람의 칼이 부딪히며 불꽃이 튀었습니다. 연재는 채봉을 생각하며 채운을 생각하며 그리고 억울하게 끌려간 모든 여인들을 생각하며 칼을 휘둘렀습니다. 치열한 싸움 끝에 연재는 마침내 우두머리에게 일격을 날렸습니다. 우두머리는 피를 토하며 쓰러졌지요. 복면이 벗겨지고 그 얼굴이 드러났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강원우의 심복 중 한 명이었습니다. 연재는 우두머리를 산채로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그에게서 모든 진실을 캐냈지요. 강원우는 오랫동안 흑도를 이용해 여인들을 납치하고 그들을 권력자들에게 바쳐왔습니다. 검은 비녀는 표적을 표시하는 물건이었고 채운 역시 그렇게 선택된 것이었습니다. 연재는 흑도의 장부와 서찰들을 모두 압수했습니다. 거기에는 강원후의 이름뿐 아니라 수많은 고위 관리들의 이름이 적혀 있었지요. 연재는 그 모든 증거를 형조로 가져갔고 형조 판서는 즉시 임금께 보고했습니다. 현종 임금께서는 크게 노하셨습니다. 백성을 보살펴야 할 관리들이 도리어 백성을 해쳤다는 사실에 분개하셨지요. 임금은 즉시 강원후와 연루된 모든 관리들을 압송하라 명하셨습니다. 강원후는 벼슬이 박탈되고 옥에 갇혔으며 그의 일가도 함께 벌을 받았습니다. 흑도와 관련된 자들은 모두 엄벌에 처해졌습니다. 납치되었던 여인들은 가족의 품으로 돌아갔고 돌아갈 곳이 없는 이들은 나라에서 보살펴 주었지요. 한양과 예산 고을 그리고 여러 지방에서 백성들은 기뻐하며 만세를 불렀습니다. 연재는 채운을 데리고 예산 고을로 돌아갔습니다. 아버지 서문진우와 어머니는 채운을 따뜻하게 맞이했지요. 채운은 채봉의 죽음에 슬퍼했으나 연재와 서문가의 보살핌 속에서 조금씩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 갔습니다. 연재는 형조의 정식 수사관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임금께서 직접 그의 공을 치하하시며 벼슬을 내리셨지요. 연재는 한양과 예산 고을을 오가며 부정부패를 엄벌하는 청렴한 관원으로 명성을 얻었습니다. 그의 이름 앞에는 늘 정의라는 말이 따라다녔습니다. 채운은 서문가의 며느리가 되었습니다. 비록 신부는 미천했으나 진우 부부는 채운의 올곧은 성품을 사랑했지요. 채운은 예산 고을에서 맑은 노래로 백성들의 마음을 다스렸습니다. 그의 노랫소리를 들으면 슬픈 이는 위로받고 지친 이는 힘을 얻었다고 합니다. 세월이 흘러 가을이 왔습니다. 단풍이 붉게 물든 어느 날 연재는 채운과 함께 뒷산에 올랐지요. 두 사람은 나란히 앉아 고을을 내려다보았습니다. 연재는 채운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그대의 노래가 내 길을 밝혔다고. 그대가 있어 이 모든 일을 해낼 수 있었다고 말이지요. 채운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도련님의 용기가 저를 구했다고. 도련님이 아니었다면 저는 이 세상에 없었을 거라고 말입니다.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 속에는 고난을 함께 이겨낸 이들만이 나눌 수 있는 깊은 신뢰가 담겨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오래도록 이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어둠이 아무리 깊어도 진실의 소리는 가려지지 않는다고, 정의를 향한 한 사람의 용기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말이지요. 연재와 채운의 이야기는 고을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며 후세에까지 큰 교훈을 남겼습니다. 옛말에 백절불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떠한 난관에도 굽히지 않고 이겨나간다는 뜻이지요. 연재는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이를 구하기 위해, 정의를 세우기 위해 목숨을 걸고 싸웠던 것입니다. 그리고 채운은 어둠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끝까지 버텨냈지요. 우리도 살다 보면 때로는 깊은 어둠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둠이 영원하지는 않습니다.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고 정의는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지요. 중요한 것은 어려움 속에서도 올바른 길을 가려는 의지와 소중한 일을 지키려는 용기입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